오늘은 필리핀 일부분에 대한 얘기를 세부 대디가 하겠다고 합니다. 저는 내용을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아, 근데 오늘 그거 뭡니까? 그거 앞에 달린 거?
아, 이거요? 아, <laughs> 사운드가 예전보다 좀 낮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장착했습니다.
아, 아, 아 오늘은 제가 이 필리핀 세부에 오면 볼 수 있는 아주 재밌는 것들.
예. 아, 이게 진짜 재밌어요?
아, 진짜로 이건 재밌습니다. 이건 재미없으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아, 예, 알았어요. 어쨌든 오늘은 나한테 아무 정보도 안 주고 본인이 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썰을 풀어보겠다고 하니까 어떻게 된, 무슨 얘기가 나올지도 저도 기대가 됩니다.
예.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일 차적으로 저희 화면으로 먼저 좀 이 어떤 모습을 볼 수 있는지 보시고, 아, 나는 직접 와서 한번 봐야 되겠다 싶으시면 아, 또 와서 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아, 구경하는 재미. 아, 알겠습니다.
예, 그죠? 아, 아, 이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 이 필리핀 세부는 이렇게 바깥으로 딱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럼 첫 번째 느끼는 게, 아, 덥답니다.
예.
아, 아, 그리고 나서 어, 덥다.
아, 덥죠. 오늘도 덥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렇게 하늘을 싹 보면은 아, 하늘이 파랗고 맑습니다.
예. 그렇죠.
예, 요즘 뭐 우리, 아, 그죠?
내 마음처럼.
<laughs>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미세먼지도 그렇고 좀 그런데 아무래도 바닷가 쪽에 있다 보니까 바다, 예, 그래서 바닷바람이 불고 나면 이렇게 좀 항상 깨끗하고 맑은 하늘을, 하지만 이런 하늘을 또 못 볼 때도 있습니다.
<laughs> 섬이라서. 예. 어떨 때? 흐린 날.
<laughs> 그쵸?
<laughs>
태풍 후, 하필 여행 왔는데 태풍 왔을 때.
아, 얼마 전에 계속 며칠 동안 비 내리고 그랬어요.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우러러 보면 좀 기분이 상쾌해지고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뭐요? 아, 여기 학교?
아, 여기 학교. 여기가 이제 필리핀, 제가 알기에는 이게 공립학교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학교 같은 데 보면은 푸드트럭이라고 그래서 이런 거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우리 어렸을 때는 문방구가 떡볶이를 같이 했어요.
예. 예, 아니면은 요즘은 이렇게 트럭에다가 떡볶이 팔고 뭐 무슨 회오리 감자 팔고 막 이런 먹거리들이 학교 앞에 많은데, 이 필리핀도 먹거리가 있습니다.
아.
학교 앞에 항상.
아.
저쪽에 보시면 저렇게 저쪽에도 있고, 어, 그 대신에 여기는 리어커에 이렇게 끌고 다닙니다. 뭐, 뭘 어떻게 뭐.
아, 왜냐면은 중국에서는 요 볶은 땅콩을 죽하고 같이 아침에 곁들여서 먹거든요. 반찬처럼. 근데 여기 오니까 똑같은 걸 판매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음식하고 같이 먹기 위한 건지 간식인지.
Ano ba ito yung para sa yung snack time?
Snack.
어.
아, 스낵으로.
Hindi, hindi, hindi pwede na kasama yung rice? 근데, 어,
Pila? Fifty? 아, 요거는 조금 새롭네.
어떤 거?
어?
이거?
아니, 어린이들 간식으로 땅콩, 볶은 땅콩을 판다는 거는.
예.
<laughs>
어, 파, 많이 판다?
그 여기, 여기, 여기 주스가 This one, calamansi, buko.
이거 calamansi. 근데 이제
어?
Nasty, 아이스티.
아, 네스티, 아이스티. 아, 아.
아, 근데 이제 저희는 이거는 물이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아, 그렇죠.
예. 일단 저 kikiam을 저쪽에서 판다고 합니다.
얘는 이거 주스잖아.
아, 이거 주스네요.
응.
아, 이거. 아. 아. <laughs> 우리, <laughs> Pwede? 또? 아. <laughs>
What grade? Eight?
아, grade eight?
오, grade eight이면 우리나라 중학교 이 학년.
아. 예. 어, 제일 무섭다는 그, 예.
아, 아, 중이병.
근데 아주 밝아요.
예.
Pila kwa? 또? Pila?
Ten pesos, sir.
Ten?
아, ten pesos.
Ten peso. Pwede?
이거, 이거는 얘네는 음식 이름이 뭐지?
Patingin? Anong pa, anong pangalan to?
We're mixing her. Chololot.
Chololok?
Yeah.
촐롤록?
Chololot.
아, 초롤록, 초롤록.
촐롤로. 아, 여기 써있네.
아, 초롤록, 초롤록.
촐롤로. 아, 예.
Thank you.
Thank you.
Pwede, okay ng video? Pwede upload? 오케이, thank you. 아, 주, 그 무섭다는 중이병이, 예.
굉장히 밝은데.
다,
또 집에 가면은 엄마 아빠한테는 무서운 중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아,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어, 근데 간혹 이렇게 오신, 오는 분들 만나면은 그 말 걸기가 중학생들한테는 참 무섭습니다.
예. 예. 아, <laughs> 한국 학생들은 너무 무서워요.
<laughs>
<laughs>
어, 뭐 반응이 없습니다. 말을 붙여도.
예. 말을 붙여도 대답도 없고. <laughs> 어디 판다는 거야?
아, 여기에 있네요. Kikiam.
어, 기름 냄새가
아, this one. Kikiam. Pila.
Tulo upat twenty, sir.
나, how much?
Upat twenty.
맛있어요?
이게 학생들한테 아주 인기가 많은 거죠.
드... 아, 그러면 드셔보셔야죠. 요거는 egg잖아, egg.
네, one.
어우, 플라스틱 안 녹나?
이렇게 여기 컵에다가 해서 소스를 뿌려줍니다.
응.
Sweet and little spicy. 아, 이제 이렇게 소스를 이렇게 쫙.
이십?
Thank you.
이십 페소지?
<laughs> 예, 이십 페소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볶는 거죠.
Thank you. 어디 예전에 먹던 맛이 나요?
아, 예, 그 학교 다닐 때 먹던 맛이 납니다. 근데 우리 한국 분들 입맛에는 어, sour보다는 그냥 sweet만 뿌리는 게 음, 조금 나았습니다.
응. 응. 아.
이 우리나라에는 있는데 필리핀 학교에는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학교에는 있는데 필리핀 학교에는 없는 거?
예. 예.
뭐가 있어요?
여기는 제가 알고 있는 한 급식이 없습니다.
예. 급식이요?
예. 맨날 아침에 건이 도시락 싸주지 않습니까?
<laughs> 저도 급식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급식이 없어서 정말 힘들어요, 여기 엄마들이.
예. 예. 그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뭐 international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고 있는 한 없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혹시 급식이 되는 학교를 알고 계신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면,
예. 어, 그것도 정보에 도움이 되죠?
아니, 건의를 좀 그쪽으로. <laughs> 왜냐면 도시락 싸는 거 힘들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근데 학교가 멀면 어떻게 해.
아, 아, 또 그런 것도 있네요.
그, 그것도 문제죠.
아무튼 급, 급식이 없다는 거.
예.
아, 이 제이파크와 마리바고 사이를 가다 보면 꼭 한 번씩은 본다는.
아, 삐끼 아저씨.
<laughs> 왜 따라갈까요?
<laughs> 호객, 호객 아저씨, 삐끼 아저씨가 아니라.
<laughs> 어, 예.
아유, 저 가시는 분은 가운데 걸어가시는 분은 참 피곤하실 것 같아요.
왜요? 근데 저걸 또, 저걸 또 재밌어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계속 따라가니까. 예.
아, 여기는 또 닭튀김이네요. 하이. <laughs> 닭발도 튀기고.
Twenty, twenty, one piece.
<laughs> 아, one piece twenty?
아, Yeah. 아, 과일 문의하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
그리고 또 필리, 예, 필리핀 오면 또 이렇게 이건 무조건 한번 볼 수밖에 없죠.
예. 예.
그래도 뭐 또 다 아시는 거지만. Hi. 어, 이게 두리안 나왔네.
아유. 예. 아이, 그렇게 먹으면은 이거는 강매지.
How much 두리안? 아, 아, only pwede only taste lang?
아.
Walang kami pera. <laughs>
Durian?
아, 두리안. Yes.
투피프티?
One kilo? 어, 많이 올랐네. 이백오십 페소면.
살짝 내려놓습니다. 아, 망, 망고 몇 개 사갈라 그랬는데,
음. 그래도 어찌됐든 이 필리핀에 오시면 이런 열대, 열대 과일들은 뭐 언제든지 보실 수 있고 드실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입이 근질근질한 거 있잖아요.
뭐,
항상 이렇게 정보를 얘기하다 보니까 망고 고르실 때 여기서 막 이렇게 막 푸르스름하니 좀 막 너무 싱싱한 거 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맛 없어요.
예,
어, 그러지 말고 냄새를 맡아서 좀 달콤한 냄새 나고 살짝 말랑한 거, 살짝 말랑한 거 드셔야, 그래야 여행 기간 동안 드실 수가 있으니까.
예, 예. 아, 그리고 이 필리핀에 오면은 이런 길에 떠돌이 개들을 이렇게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응. 응. 아, 그렇죠.
예, 대신에 너무 이렇게 겁먹어 하지 마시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아니, 순하다기보다도 쿨합니다.
어, 필리핀 게는 순해요. 아, 쿨해요.
예, 그래가지고 뭐 사람을 보나 마나 그냥 자기 갈 길 가고, 그러니까 너무 겁 먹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아, 맞아, 맞아. 예. 아.
아, 여기는 뭐 작게 이렇게.
어, 슬리퍼 같은 거 뭐 입고 안 가져오신 분들 이런 데서 간단하게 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 근데 왜 오늘 제 아이템인데 왜 자꾸 정보를 전달하시려고 그러십니까?
재미가 없잖아. 재밌게 해준다며.
아, 지금, 지금 재밌지 않습니까?
아, 난 재미가 없네.
<laughs> 아, 저, 저는 재밌습니다, 지금.
<laughs> 어, 맨날 같이 사는 남자라 그런가?
<laughs> 아, 이런 크록스 그거죠?
나는 별로 재미가 없네. <laughs> 어.
소위가 말하는 짝퉁 크록스.
어. 오, 싱, 싱싱해요.
싱싱합니까?
응.
오, 이건 큽니다.
어, 쟤는 뭐지?
오, 이거 뭐야? 물고기? 어, 알지, 나도 물고기인지는. <laughs> 라푸라푸야? 바야바야? 오, 바야바야. 아, 이게 라푸라푸.
응.
이게 바야바야. 어, 어떻게 오늘 드, 드레스 한번 제가 사드릴까요?
아이, 됐어요.
<laughs> 이 동남아 오면 또 이런 거 한 번씩 입어줘야.
<laughs> 아, 여기서 살고 있으니까 안 입어도 돼요.
가시죠. 제가 또 다른 곳, 또 필리핀에 오면은 또.
아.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것은 이 세부면 무조건 볼 수밖에 없는 한 번은 바로 이 바닷가 풍경들입니다.
<laughs> 아, 그럼요.
<laughs> 어, 예.
세부의 바다 때문에 놀러 오시는데.
어, 저렇게 파라셀링도 저렇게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 어,
아, 지금 저 파라셀링 가지고 지금 낙하산이라고 얘기한 거 아니에요, 지금?
어쨌든 낙하산 아닙니까? 그리고, 어, 한 번은 볼 수밖에 없는 이 필리핀의 전통 방카들.
아, 그렇죠.
어, 예, 이 호핑을 나가거나 이렇게 바닷가를 나오면 꼭 이렇게 바닷가에 떠 있는 이런 방카들을 볼 수가 있고, 이 필리핀 바다가 이 세 가지의 색깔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깊은 쪽과 뭐 낮은 쪽과 산호 쪽 이렇게 해서, 아, 이 다른 동남아에 비해서 조금 더 아름다운 이 바다를 자랑.
예. 어. 예. 아. 아, 많이 아름답죠. 지금 전 세계에 보면은 다이빙 포인트라든가 아, 아름다운 해변이라든가 이런 거 순위권 안에 필리핀은 빠지지 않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아, 저런 스피드보트도 있고 제트스키도 있고, 어, 저기 sea air barge 지금 다이빙을 열심히 하고 있는 이 세부 오면은 다이빙 한 번 정도는 해보시면은 아주 좋은 추억이.
응. 아. <laughs> 네. 여기도 벌써 나가시려고 여기 준비하시잖아요, 여기도.
아, 그러네요. 저기도 다이빙 나가시려고.
응. 아, birthday.
Can I take?
아,
축하합니다.
Is it okay? Can I take you video?
어, 생일 축하합니다. 예.
아, 아, 우리 지금 유씨 University 학생들을 지금, 아, University of Cebu.
어.
What, what, what major?
아, shy.
Um, I'm I'm a student in University of Cebu main campus. I'm taking currently taking one major in political science, Bachelor of Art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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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ture lawyer.
The future lawyer, future lawyer someday. Yeah.
Wow. So you, you will be lawyer. So if I, if I got some problem, so I can contact to you.
Yeah. Yeah, you can call me.
<laughs> Okay.
Yeah.
<laughs>
Any
Question about law here in the Philippines, you
Yeah.
I really love Korean, like
can ask her.
아,
K-drama.
한국말을 너무너무 잘해요. 한국 드라마를 좋아한대요.
어, 진짜요?
She's good at Korean.
아, you like Korean dramas, K-drama.
Yeah, I really love Korean drama, K
K-pop, K-dramas, anything.
아, sino bang yung, sino bang most famous actor for para sa 이민호.
actors, anything K about what Korean culture. Uh, Lee Min Ho. Mm, 네.
이민호.
이, 이민호 handsome, ako handsome, sino bang mas handsome?
네.
No, no, yeah.
Salamat po.
Hindi ako nagpago.
아무튼 이런 또 모습들도 볼 수가 있고.
어, 지금 보니까 hopping 가려고 준비를 했어요.
Anong island pupunta ng anong island?
Island? Uh, we're going to four islands today.
아, four island.
Yeah.
네. Okay, just enjoy your time hopping tours. And thank you for interview.
Ah, yes, it's okay.
Okay. So I, I, so is it pwede ba yung upload ng sa video ko?
Banggawoyo.
Upload pwede. Okay. Salamat po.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Enjoy, 어, enjoy, enjoy your time.
반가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생일 때 보면은 그냥 맛있는 맛집 뭐 이런 거 이렇게 친구들 이렇게 해서 같이 많이 즐기는데, 여기는 보면은 이런 이렇게 좀 놀러 가는 행사로 좀 많이 해요. 생일 때.
예, 그죠.
어, 좀 특별한 식당, 어, 식당도 될 수 있어요. 야외 식당이라든가 이런 호핑을 간다든가 집 앞에 테이블 쫙 늘어놓고 막 바베큐해서 먹는다든가 요런 생일 방식을 많이 지내고 있어요. 오늘 세부대디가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주겠다고 무조건 따라오라고 했다가 망했습니다.
아, 뭐 아닙니다. 이런, 이런 게 재밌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이 현지인들과의 즉석적인 만남과 이 세부 오면 이렇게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유. 어. 낯선 곳에 여행했을 때의 묘미가 이렇게 말도 붙여보고, 아, 이건 뭔가 들여다도 보고 이런 게 여행의 묘-, 묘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맞습니다.
어, 오늘은 그냥 약간 비빔밥 같은 영상이었지만 세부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은 와, 나 저기 가봤는데 맞아 맞아 하면서 호응을 하실 수 있는 영상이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세부에서 세부맘뿐만이 아니라 세부대디였습니다.
세부 데디였습니다.
바이바이.